여러분 안녕하세요. 가수 진해성입니다. 이번 8월 15일 일산 킨텍스에서 열리는 통일실천축제한마당 100년의 꿈 콘서트에 저도 참여하게 됐습니다. 사공의 뱃노래 가물거리면. 자, 이 노래는 1935년도에 일제강점기 시대적 배경을 나타낸 곡으로 우리 민족의 한과 울분을 달래주는 그런 상징적인 노래로 많은 사랑을 받았었습니다. 이처럼 100년간의 우리를 울게 웃게 했던 노래들을 통해서 새로운 통일국가에 대한 꿈을 되새기는 이 행사 자리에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만나는 그날까지 항상 파이팅입니다. 파이팅!